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남 예산에서 권호숙 자매와 함께 출석하고 있는 정영주 형제입니다. 저의 간증 제목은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삶이고요. 세부 내용은 첫째, 예수님을 영접하기까지 저의 삶의 여정. 둘째, 구원받은 이후 제 삶의 변화와 영적 갈등, 개혁성경의 한계점. 셋째, 좌파 정부 집권 이후 한국교회의 믿음의 실상을 보고 느낀 점과 제가 우리 교회에 오기까지의 과정. 넷째, 휴거받을 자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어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고요. 마지막으로 간증에 대한 감사, 이런 내용으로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신론자 집안에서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사춘기 이후 십 대 때 이런 세 가지 궁금증에 이끌렸습니다. 첫째, 어느 날 문득 날마다 이렇게 술에 찌들어 살고 계시는 저희 아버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날은 너무 불쌍해 보였으며 사람이 이렇게 고생하며 힘들게 살려고 태어났을까? 사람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생각과, 두 번째, 동네 어르신이 돌아가셨는데 사람이 죽었으면 죽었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왜 돌아가셨다라고 할까? 사람이 어디서 온 곳이 있길래 돌아가셨다는 뜻인가? 이런 생각과, 세 번째, 중학교 과학 시간 행성을 배우면서 나는 땅 위에 서 있는데 지구와 태양과 모든 행성이 하늘에 떠 있으며 어떤 규칙이 있어서 수천, 수천 년 동안 돌면서 부딪히지 않고 돌아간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너무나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규칙이 있다는 것은 누군가가 통제하고 있다는 것인데 사람보다 월등한 존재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십 대를 보냈고요. 이 궁금증에 제가 예수님 이름 앞에 무릎 꿇을 때까지 끌려다닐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의 이십 대는 열아홉 살에 공무원 특채 발령과 군복무, 결혼을 하여 가정을 꾸렸습니다. 결혼을 그 비교적 일찍 한 이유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떠나 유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외로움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가정이 조금 안정이 되어서 한 스물아홉 살이 되었을 무렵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을 비롯해 모든 동식물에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은 어디서 왔을까? 생명의 근원은 무엇일까?
생명의 근원을 아는 것이 진리일까 하는 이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맨 처음에 성경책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성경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나니까 너무 어려운 게 많았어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많고, 그래도 한 두 번을 더 읽고 주석서도 보고 기독교 관련 서적도 보았지만 믿음 없이 어떤 지식을 탐구하려는 마음 때문인지 결국은 이스라엘 역사책 정도로 치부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말씀 밖에서 믿음을 찾겠다고 불교, 도교, 유교, 증산도, 주역, 사서삼경, 논어, 맹자, 중용, 대학 장자, 천부경, 우주변화원리 등 수많은 책을 보았지만 모두 다 뜬구름 잡는 얘기뿐이었습니다. 이런 짓을 서른아홉 살 때까지 하고 결론을 내리길 이 세상에는 진리가 없다였습니다. 이후 사십 대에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 하다가 살다 죽자, 인생 뭐 있어라는 생각으로 세상에 취해서 나름 열심히 놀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에 취하면 취할수록 제 마음은 공허함, 허무감으로 꽉 들어차기 시작했고 마흔아홉 살이 되었을 무렵 더 이상 살아야 할 어떤 의미도 희망도 잃어버리고 죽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생각하게 되자 죽음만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답이 되었고 실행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제 뒤통수를 망치로 꽝 치는 것처럼 그런 느낌과 함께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하나님이 계시는데 내가 살려면 하나님께 가야 된다라는 강한 이끌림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나님께 붙잡혀 예수님 앞에 끌려와서야 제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과 성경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자 하는 내 자신의 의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요 나의 주인으로, 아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만 내 죄를 용서받고 구원 얻을 수 있음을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인생의 자랑뿐인 내 삶과 죄의 덩어리인 내 자신을 죽이고 다시 태어나 예수님의 의로 옷 입으라는 명령에 따라 교회인 지 이 주 만에 침례를 받고 자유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구원받은 이후 제 삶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본업이 예수님 믿는 것이고 저의 생업은 부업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참과 거짓을 분별하는 너무나 분명을 주셨으므로 그동안 즐기던 세상 놀이들을 끊고 예수님 닮은 살, 예수님 닮은 삶을 살려고 하니 직장에서는 왕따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께 미친놈이라고 놀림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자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만 만족하는 삶을 살자 예수님을 믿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을 버리고 싶다는 생각에 명예퇴직을 결심하게 되었고, 퇴직 마지막 날 직원들이 송별회 준비를 한 식당으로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저에게 마지막 건배사를 부탁하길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내가 구원을 받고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건배사를 할 테니까 믿을 사람은 아멘 하시고 믿지 않을 사람은 안 하셔도 됩니다 했더니 백 명이 넘는 사람이 동시에 아멘 하고 있으니까 지나가던 사람이 식당 문을 빼꼼히 열고서는 식당에서 무슨 부흥회 하는 줄 알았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이런 추억을 뒤로하고 충남 예산의 조그만 농가주택을 구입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세상 것들을 정리하고 나니 저의 내면에 죄들의 습성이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피뿌림을 받고 구원받으면 죄들을 다 사면해 주시고 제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아무런 상관없는 천사 같은 마음으로 사라지는 줄 알았습니다. 육의 성품을 버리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려 하니 정말 죽기보다 더 힘들더군요. 어떤 날에 이 죄들이 얼마나 밉고 싫던지 내 가슴을 빗으로 도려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눈물로 애통해하는 저를 아버지께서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때마다 손잡아 일으켜 주시고 은혜의 말씀으로 위로해 주셨습니다. 밖에서는 또 다른 문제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 목사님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다 보니 기쁨과 영혼의 자유함은 점점 사라지고 또 다른 속박에 매이는 것 같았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면밀히 검토해보니 믿음 위에 행위를 덧씌워 성도들을 사람의 종으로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는 하나님의 뜻대로 가르치는 교회는 없을까 하고 침례교, 감리교, 장로교, 성결교, 기도원 등 이렇게 수십, 수십 군데를 찾아 다녀보았지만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목사님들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고 성경 말씀만이 답이다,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알아가기 위해 개역 성경을 들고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무심히 보았던 성경 구절에 없음이 있고 예수님의 신성이 가려져 있음과 이 책으로 구원은 받을 수 있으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든과 또 언제까지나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교묘한 술책이 숨겨져 있음을 발견하고는 비통한 마음이 들어 이것만으로도 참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게 웬일입니까? 우리나라에 좌파 정부가 들어섰고 종북 주사파들이 입법, 사법, 행정, 언론, 국방까지 모든 요직을 점령하여 사회주의 공산국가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접하고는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여 애국운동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온갖 비진리와 악한 것들이 수면 위에 떠올라 타락의 적나라한 모습들을 보면서 한국교회가 맥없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악을 악이라고 비진리를 비진리라고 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교회. 믿음이 이렇게 연약하단 말인가? 복음이 들어온 지 백삼십 년이 넘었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을까? 성경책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복음에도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저런 생각으로 고심하고 있을 무렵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로 기억됩니다. 정동수 목사님께서 광화문에서 선포하시는 말씀을 듣고 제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설교 패턴이나 내용들이 지금까지 보아왔던 목사님들과는 많이 달라 보였습니다. 정동수 목사님 설교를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맘먹고 동영상에 올라와 있는 그런 말씀들을 찾아 듣기 시작하면서 변개되지 않은 성경책 킹제임스 흠정역을 번역하여 출판하고 있음을 알고 곧바로 구입하여 정신없이 보게 되었고, 내용이 너무 쉽고 분명하여 이해가 빨라 읽는 그 자체만으로도 성화가 돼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에 우리 교회를 처음 방문하였고 개역성경 분석, 성경의 역사, 어둠 속의 등불, 세상을 바꾼 책, 킹제임스 성경, 킹제임스 성경의 영광, 천주교와 기독교는 어떻게 다른가, 구원의 영원한 안전보장, 신약교회, 왜 안 하는가 등 목사님의 모든 설교와 강의를 꾸준히 들으면서 책들도 겸하여 읽다 보니 그동안 고민되었던 모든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교묘하게, 교묘하게 변경된 성경책과 천주교와 샤머니즘이 접목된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음으로 인하여 믿음의 뿌리가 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기독교가 가장 강성이라는 우리나라에 불어닥친 이 환난과 고난의 의미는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어른으로 성장하라고 흔들어 깨우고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변개되지 않은 바른 말씀으로 바른 교리를 선포하시는 목사님과 영혼의 자유함을 가진 신약교회 성도들이 함께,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이 나라의 희망의 등불임을 깨닫고 감사하면서 나라에 대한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겨드리고 저는 편안한 마음으로 작년 말 우리 교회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사악한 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어떻게 해왔으며 앞으로 어떻게 할지를 말씀을 통해 알아가면서 변개되지 않은 바른 말씀과 바른 교리를 알고 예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절대적인 믿음을 가진 자만이 휴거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소망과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이 간증을 준비하면서 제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사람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께 미쳐야만 제정신으로 돌아오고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만 진정한 행복함을 느끼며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 소망이 없던 저를 찾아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회개케 하시고 예수님의 부활의 영생의 생명을 주셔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은 이제 저의 영원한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는 말씀에 설득당해 믿음을 갖겠다는 의지만 내드렸을 뿐인데 나의 구원자 예수님의 지체로 살아가게 하시니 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여기까지 오게 하신 모든 것이 아버지 은혜였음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